사람들은 어렸을 때부터 누구에게 간섭받는 걸 싫어합니다. 그래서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합니다. 심지어는 뱃속에서부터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합니다. 그래서 입덧을 하면 아무리 엄마가 먹고 싶어도 먹을 수가 없어요. 냄새도 싫고 그렇게 좋아하던 것도 싫어. 그런데 반대로 자기가 그런 건 못 먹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또 그렇게 먹고 싶고 땡겨요. 그럼 뱃속에서부터 자기 마음대로야. 그런데 나오고 나면 애가 젓가락질도 수저질도 못하면서 그때부터 또 자기가 젓가락질을 하겠다고, 자기가 수저질을 하겠다고 애가 그렇게 옷도 자기가 입고 싶은 옷을 입어. 엄마는 이 옷이 예쁘겠다 그래서 이 옷 저 옷 사고 와도 아이들은 희한하게 자기가 입고 싶은 그 옷을 그냥 고집을 하고 입어요. 그러니 뭐 애를 울려서 어린이집을 보낼 수도 없고, 그러니 입고 싶은 대로 또 입히고. 그런데 진짜 전쟁이 일어나기 시작하는 독립전쟁이 벌어지는데 그게 사춘기입니다. 사춘기가 되면 독립전쟁을 일으킵니다. 부모로부터 독립하겠다는 거야. 그래서 독립전쟁이 일어나면 정말 어떤 집은 치열하게 싸웁니다. 치열하게. 종종 부모들은 생각을 합니다. 애들 뭐 지가 그래봤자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렇지가 않아요. 애들을 잘 몰라서 그렇지. 왜 그렇지가 않으냐면, 그러려면 집 나가, 그럼 나가잖아. 그러려면 죽어, 그럼 죽잖아요. 아파트에서 뛰어내리잖아. 근데 어떻게 그렇게 하겠어요? 독립전쟁을 일으키면 대부분 부모가 지게 됩니다. 근데 이게 왜 이러냐? 그렇게 얘기하면 그건 에덴 동산에서부터 그래요. 에덴 동산에서부터 인간은 하나님에게 매여 있는 자체를 싫어했어요. 그래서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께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그것을 에덴 동산 가운데 두셨는데, 그 나무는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관계나무, 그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 아담과 하와의 관계가 어떤 관계냐? 종속의 관계라는 것을 나타내는 게 선악과입니다. 그래서 아담과 하와는 선악과 나무를 볼 때에, 아, 우리는 하나님께 매여 있는 자다, 이걸 상징하고 있는 게 선악과예요. 그래서 절대 먹으면 안 된다, 내 말 들어야 된다, 이게 종속관계입니다. 그런데 아담과 하와는 선악과를 볼 때마다 생각이 달라요. 볼 때마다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게 보이고, 내가 언젠간 저걸 한번 꼭 먹어봤으면 좋겠다, 그리고 생각을 늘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결국에는 기회가 와서 선악과를 따먹게 되죠. 근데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는 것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순종하는 자의 종이 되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렇게 돼 있습니다. 순종하는, 나를 복종시키는 그것의 종이 된다. 그런데 결국에는 아담과 하와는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사단의 종이 되고 맙니다. 이게 바로 인간입니다. 왜 아담과 하와는 선악과를 따먹었을까? 이렇게 이야기하면 그것을 이야기할 때 착시현상이라고 그래요. 착시현상이라는 것은 그들의 눈에 그 선악과를 볼 때마다 먹음직도 하고 얼마나 먹음직스러운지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했다. 그 자체가 뭐냐면 그들의 마음에 가지고 있는 것이 눈으로 보이는 거죠. 결국 사람들은 이 착시 현상 속에 살아갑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 나타난 말씀도 지금 두 가지 현상이 분명해집니다. 두 가지 현상이 분명해지는데 두 가지 현상은 지금 빌라도는 어떻게 해서든지 예수를 놓아주고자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빌라도가 예수를 놓아주고자 하는 마음이 있는데 군중들은 빌라도에게 이야기합니다. 당신이 만일 그 사람을 놓아주면 당신은 가이사의 왕이 아닙니다. 우리의 왕은 가이사입니다. 그렇게 이야기하거든요. 그래서 하는 수 없이 빌라도는 예수를 놓아줍니다. 예수를 놓아주면서 예수의 죄패를 오늘 성경에 나타난 말씀을 보면 19절 말씀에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 그렇게 썼다는 겁니다. 그것을 히브리어와 로마어 그리고 헬라말로 기록되었다. 20절 말씀을 보면 모든 사람들이 다 알 수 있도록 그렇게, 왜냐하면 당시에 로마인도 있고 헬라인도 있고 그리고 유대인도 있고, 그러니까 유월절을 맞이하러 온 많은 사람들이 다 예수가 누구인지를 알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쓴 거죠. 그런데 사람들은 이야기합니다. 우리에겐 왕이 없습니다. 우리에겐 가이사만 우리의 왕입니다. 사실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이 가이사를 왕이라고 이야기하지만 진짜 마음에 가이사를 왕으로 여길까? 결코 그렇지 않죠. 가이사를 왕으로 여기는 것이 아니라 입만 가이사, 가이사, 그는 우리의 왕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지금 필요할 때만 가이사를 왕이라고 말하는 거지, 사실 유대인들은 가이사를 증오했습니다. 마음 가운데는 가이사를 완전 증오하면서도 지금 자기들이 필요할 때는 가이사는 우리의 왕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런데 말씀을 보니까 맨 뒤에 22절 말씀 보면 빌라도가 대답하되 내가 쓸 것을 썼다, 그렇게 이야기한다는 거죠. 내가 쓸 것을 썼다. 그렇습니다. 빌라도는 내가 쓸 것 썼다. 그는 유대인의 왕이다 이렇게 썼고, 유대인들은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고 써주십시오 이렇게 말하는 거죠. 자칭, 스스로 유대인의 왕이라고 말하도록 써주십시오. 우리가 여기서 주시는 말씀들을 다시 생각하게 됩니다. 그게 뭐냐? 정말 우리는 예수를 우리의 왕으로 섬기는가? 바로 이 문제죠. 예수는 우리의 왕이라고 우리가 말하고 있는가? 우리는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왕이라고 인정하기 때문에 교회 나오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할 때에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천국에 들어간다. 그렇게 성경이 말씀을 해주고 있는 거죠. 나더러 주여 주여 한다고 해서 전부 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다. 성경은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왕이라고 인정하는 것 같지만, 그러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왕이라고 인정하는 것은 우리가 무엇을 오랫동안 보고 있다고 해서 이해하는 건 아닙니다. 무엇과 오래 함께 있다고 해서 닮아가는 것도 아닙니다. 오래 보고 오래 함께 했다고 해서 이해하는 것도 닮아가는 것도 아니라면, 우리가 교회를 오래 다녔다고 해서 예수를 이해하고 예수를 닮아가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결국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바르게 이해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간다는 게 뭘까? 바로 오늘 성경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그것을 다시 알게 되는 거죠.
우리가 그것을 알게 된다는 것은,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우리가 예수를 왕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정체성을 바로 알고 있는가? 바로 이 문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정체성을 성경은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예수, 유대인의 왕. 그런데 그 앞에 뭐라고 붙었냐면 나사렛 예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세상에 많은 사람들은 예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합니까? 나사렛 예수. 나사렛이란 말을 왜 붙일까요? 나사렛이라는 말은 시골뜨기, 촌뜨기. 지금 그 얘기 하고 싶은 거죠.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겠느냐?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처럼 예수가 무슨 우리의 구원자가 되겠나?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나사렛 예수. 그래서 이단들을 보십시오. 이단들을 보면 이단의 박태선, 문선명, 이만희, 정명석, 이 사람들은 다 특징이 뭡니까? 예수를 실패자로 보는 거거든요. 예수는 두 번째 실패자라는 거예요. 첫사람 아담이 실패했고, 그리고 두 번째 아담인 예수가 실패했고, 그 다음에 다시 온 메시아가 누구냐? 자칭 왕, 자칭 구원자. 그 사람들이 이만희나 문선명이나 아니면은 안상홍이나 이 사람들이 다 그 사람들 아닙니까? 이 사람들이야말로 자칭 자기가 메시아인 사람들이라고요. 이 사람들이. 마찬가지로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세상의 사람들이 예수를 바라볼 때에 자칭 메시아 이렇게 나사렛이라는 말을 붙이고 싶어 하는 거죠. 그러나 성경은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렇게 말씀하는 것은 그 이름이 예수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구원자, 자기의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자라 이렇게 말씀하는 그는 구원자다. 바로 그거죠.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 가운데 가져야 되는 것은 예수를 나사렛 예수, 그냥 인간 예수로 보고 있느냐, 아니면은 예수를 우리를 죄에서 구원할 구원자 예수로 예수를 우리는 보고 있는가? 바로 이겁니다. 끊임없이 기독교 논쟁 가운데 일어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지금도 일어나고 있는 논쟁이 예수가 신이며 예수가 인간이시다, 완전한 신이시고 완전한 인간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는가 인정하지 않는가의 논쟁의 문제가 지금까지 계속되고 있는 거죠.
우리는 역사적 예수만 믿는 것이 아니라 그분이 역사적으로 2000년 전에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그리스도라는 것, 구원자라는 것을 믿는 겁니다. 그것뿐만이 아니라 그의 구원은 우리의 삶의 실제라는 사실에 대해서 우리는 믿는 거죠. 그러기에 우리의 마음 가운데 왕 예수 그리스도, 그렇게 이야기할 때 예수는 우리의 구원자다. 이것이 우리에게는 분명하게 있어야 되는 거죠. 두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늘 성경에 나타난 말씀 앞에 12절 말씀을 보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빌라도가 예수를 놓으려 힘썼으나 유대인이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을 놓으면 가이사의 충신이 아니니이다. 무릇 자기를 왕이라 하는 자는 가이사를 반역하는 것이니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자기를 왕이라 하는 자는 가이사를 반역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우리가 예수에 대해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건지 우리는 그 생각을 해야 됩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에 대해서 우리 스스로 우리가 예수를 반역하는 일이 뭐냐? 우리가 스스로 왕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조금 전에 우리가 시작할 때 말씀을 드린 것처럼 착시현상이라고 하는 착각이라고 하는 것이 왜 일어나나 이렇게 이야기할 때 그 착각에 대해서 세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가장 첫째는 시각적 착각, 그렇게 이야기해요. 터널 비전이라고 말합니다. 터널 비전이라고 하는 말은 사람들이 자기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라고 생각하는 시각적 착각이죠. 그래서 그것은 터널 비전이란 말은 터널 밖에서 터널 안에서 터널 안에서 터널 밖을 보세요. 거기 환하게 보이는 것은 터널 밖에 분명히 보여요. 그런데 그거 볼 수 있는 것은 전체는 아니에요. 동그란 터널, 그 현상, 거기만 보이는 거지 그 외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요. 그런데 그게 전부인 것처럼 생각하는 것을 터널 비전이라고 말합니다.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착각의 현상이 뭐냐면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 마음, 이것이 그것에 투영되어져서 그대로만 보이는 거죠. 그것만. 신앙생활을 하면서 사람들의 위험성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 터널 비전이라는 건데, 터널 비전은 내가 어둠 속으로 들어갔을 때에 터널 밖을 늘 그리워하죠. 내가 예수를 생각할 때 예수를 어떤 분으로만 늘 자꾸 생각하냐면 내가 보고 싶은 그 현상만 보고 있는 거예요.
내가 지금 경제적인 어려움을 당하고 있으면 예수는 누구로 보이냐면 경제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분으로만 보이는 거죠. 내가 건강의 문제를 가지고 있으면 건강의 문제를 해결하는 분으로만 보이는 거죠. 내가 관계 문제를 가지고 있으면 관계 문제를 해결하는 분으로만 보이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은 예수를 바라볼 때에 터널 비전이라고 하는 그 현상들을 많이 겪게 되는 거예요. 그게 두 번째는 이야기할 때 사고의 착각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고라고 하는 것은 생각하는 것인데 그것을 지식의 자기 세계이다. 지식의 자기의 세계 전부라 지식의 한계를 벗어나지 못한다. 사람들은 내가 가지고 있는 게 전부예요. 아이들에게 만약에 하나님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세요. 그럼 아이들은 자기 가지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지식, 그게 전부, 그걸 벗어나지 않아요. 마치 그것처럼 사람들은 무지라는 감옥에 갇혀 있다. 무지하면 보이는 것은 그것밖에 보이지 않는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식 안에서만 우리는 모든 것들을 보려고 하는 거죠. 그것이 사고의 착각. 세 번째는 경험의 착각. 그렇게 말합니다. 인간은 모든 것을 다 경험할 수 없다. 일부만 경험하는데 그 경험한 일부가 전부인 것처럼 끊임없이 주장한다. 그래서 자기가 경험한 그 경험, 거기 고정관념에 빠져서 벗어나지 못하는 현상, 이런 것들이 일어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를 왕이라고 여길 때에 내가 예수를 어떤 왕으로 여기는가? 온 우주, 온 만물의 통치자이신 왕으로 여기는 건지, 아니면 단지 내가 필요한 그 부분을 채우고 있는 예수로만 예수를 볼 수 있는 건지, 바로 이것이 우리에게 가지고 있는 문제인 거죠. 그러나 여기에서 중요한 이야기는 뭐냐면 결국에는 그분에게 복종하고 순종해 갈 때야 비로소 그분이 왕이 되신다. 그분을 알게 되고 그분을 이해하게 된다. 그거거든요. 그러면 복종하고 순종하는 것에 문제가 생깁니다. 복종하고 순종하는 것에 문제가 생기는데 그 문제가 뭐냐면 성경은 예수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에 그분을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이렇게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았는데 예수님이 쓰신 관이 뭐냐? 예수님은 가시면류관을 쓰신 그런 분이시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쓰신 가시면류관? 그것은 왕이 쓸 면류관은 아니죠.
예수님이 쓰신 그 가시면류관은 사람들이 꺼려하고 사람들이 비참해하는 비웃음과 조롱을 사기에 적당한 그런 관이라는 거죠. 그런데 그게 우리의 생각의 한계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이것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에 우리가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많은 사람들이 왕의 십자가를 이해하지 못한다. 왕의 십자가를 이해하지 못하는 것은 왕의 십자가는 역설 속에 있기 때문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왕의 십자가가 역설에 있다는 것은 왕이 어떻게 가시면류관을 쓰겠나? 그러나 왕의 면류관, 가시면류관은 우리를 위한 그의 최고의 사랑을 표현하는 왕관이었다. 그러니까 가시면류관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최고의 사랑을 표현하는 면류관인데 우리의 관점에서 바라보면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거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 십자가에 대해서, 가시면류관에 대해서 우리는 이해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을 따를 수 없다고 생각하는 현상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그렇습니다. 우리는 우리에게는 왕이 없나이다 이렇게 말하지만 실제 각 사람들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왕이 있다는 거예요. 사람들마다 가지고 있는 왕이 어떤 겁니까? 오늘날 자신은 왕이 아닌 채 하면서도 사람들은 여전히 그 안에 또 다른 왕을 섬기고 있는데 돈이나 명예나 권력이나 건강 등의 왕을 끊임없이 요구한다. 결국 그들을 왕으로 섬기면서 우리를 종으로 만들어 가고 있다. 우리는 돈의 종, 명예의 종, 권력의 종, 건강의 종. 그들은 우리를 결국 마침내 우리는 그것을 유지하기 위해 우리의 모든 것을 거기에 다 바치게 될 것이다. 그렇습니다. 돈이, 명예가, 권력이, 그것들이 왕이 되면 그것은 왕으로서의 자기를 유지하기 위해서 우리를 군림하게 되고 우리의 모든 것을 소진하게 될 거라는 거예요. 그것은 지난 주일에 우리가 왕을 세우는 이야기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사람들이 우리에게도 왕이 필요합니다. 왕을 세워주십시오. 그러니까 사무엘이 이야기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버리는 짓이다.
그건 하나님을 버리는 짓이다. 사람들이 이야기합니다. 우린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에겐 우리를 다스릴 눈에 보이는 왕이 필요한 겁니다. 사무엘이 그들에게 이야기합니다. 만일 왕을 세우면 왕은 너희에게 무엇을 주는 왕이 아니라 너희의 모든 것을 착취해 가기 시작할 거다. 그 얘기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왕이 무엇을 주고 있습니까? 돈이나 명예나 권력이나 모든 것들 우리에게 무엇을 주는 것 같죠? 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착취해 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무엇라고 되어 있느냐? 명예 중심의 윤리체계는 자기 중심적이며 자기를 왕으로 삼는 일 중에 하나다. 거기에는 겸손보다 자긍심을, 섬김보다는 지배를, 평화보다는 용기를, 순수함보다는 영광을, 만민에게 대한 존중보다는 충성을, 평등보다는 친구에 대한 관대함을 더 중요하게 여기며 따라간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스스로는 이율배반적인 일들을 합니다. 우리에겐 왕이 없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스스로 왕을 세우고 그 왕을 섬기려고 하지만 성경은 우리에게 우리의 진정한 왕은 누구신가? 우리의 진정한 왕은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가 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그분이 가시 면류관을 쓰셨을까? 그분은 우리에게 모든 것을 아낌없이 주시는 분, 우리를 주기 위해서 사랑으로 우리에게 오신 분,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 욕심대로 살다가 아쉬울 때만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종으로 취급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종입니다. 그리고 주님 앞에 겸손히 엎드리는 우리의 삶, 그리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야말로 진정 우리를 그분의 종으로 여기는 삶의 모습이다. 우리의 삶의 모습이 오직 하나님 앞에만 엎드리는 그러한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왕이 되신 하나님을 거부하고 왕을 세워달라고 요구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없이 하셔서, 없이 하소서 외치던 유대인들처럼 저희들은 어리석고 어리석어서 하나님의 왕되심을 거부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왕되심을 거부하고 우리는 스스로 세상에 있는 돈이나 명예나 권력이나 건강이나 자녀나 우리의 지식이나 세상의 것들을 우리의 왕으로 섬기는 어리석은 자들입니다. 그러나 오히려 돈이나 명예나 권력이나 지식이나 건강, 자녀가 우리를 굴복시키고 우리 위에 군림하는 것이 될 거라는 사실을 우리는 모르고 여전히 우리는 그것이 있으면 우리가 행복해질 것처럼 착각하고 살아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교회를 오래 다녔다고 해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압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라야 천국에 들어갈 것이니라 하신 대로 진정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순종하고 복종할 때에야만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해 주옵소서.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십자가에 내어주시고 우리를 위하여 사랑의 면류관을 쓰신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바라보게 해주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왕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시는 왕이 되신 것처럼 우리도 다른 사람에게 군림하는 왕이 아니라 모든 것을 줄 수 있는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사랑하는 교회에 은혜 베풀어 주셔서 마음의 오이코스들을 품고 기도합니다. 오이코스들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얻으려 함이 아니라 오이코스를 우리가 한 사람 전도해서 스스로 자랑하고 우리를 내세우기 위한 것이 아니라 그 영혼을 위해서 우리를 줄 수 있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13일은 오이코스들을 초청하는, 특별히 우리의 사랑하는 가족들 초청하는 그러한 오이코스 주일입니다. 토요일입니다. 주님 함께 해주시고 오이코스들의 마음에 문이 열리고 생각이 열려서 그들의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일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옵소서. 오이코스를 위해 준비하는 모든 준비위원들에게 함께 해주시고 준비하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영광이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오이코스 행사를 위해 기도하며 드려지는 예물들 받아주시고 이들의 마음속에 작정한 모든 일들이 우리의 소원을 이룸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들이 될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옵소서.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믿음으로 주께 나아가오니 성령님 함께 해주셔서 그들의 영혼 속에 예수 생명이 흐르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